안녕하십니까. 홍석표 목사입니다. 오늘 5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두 달 동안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24년도 매일성경 본문이 5월 1일에 사도행전을 시작해서 6월 30일에 사도행전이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5월과 6월 두 달 동안 사도행전 말씀을 날마다 한 구절씩 한 구절씩 조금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5월 1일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싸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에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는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은 누가복음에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사건부터 시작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사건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신 다음부터의 사건이 기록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끝나지 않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 그것이 전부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 기억한다면 그것은 나를 위한 희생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나를 구하기 위해서 그 인생을 바쳤다. 나를 위해서 사랑하셔서 나 대신 죽으셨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만 끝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이 있을 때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된 것이 과거에 지나간 위대한 희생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현실의 이야기가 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가 되심을 분명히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셔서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움직일 수 있는 가장 중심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강조하셨던 것이 바로 종말에 대한 설교입니다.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끝난다, 그것이 중심 주제가 아닙니다. 종말에 대한 설교의 중심은 다시 돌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돌아온다. 그날이 반드시 온다. 왕이 온다. 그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다. 그날의 인자가 구름 타고 올 것이다. 그러니 깨어있으라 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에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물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역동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힘이 되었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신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이 땅 위에서 최선을 다해 담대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곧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마라나타의 믿음을 가지고 이 땅 위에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